네, 안녕하세요. 레고TV입니다. 오늘 먹어볼 것은 먹거리고요. 이건 아니고요. 먹거리입니다. 먹거리인데 이렇게 이거는 뭐라고 하자면 롤케이크입니다. 빵 롤케이크인데 먹음직스럽게 생겼죠? 롤케이크 블루베리맛 롤케이크라고 하는데요. 열심히 봐보면은 딱 블루베리 색깔이 이렇게 있죠? 먹을 땐 같이 우유를 같이 먹어야죠. 이렇게 맛있게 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맛있을 것 같은데 블루베리맛 롤케이크라고 합니다. 네, 맛있네. 맛있는데요? 맛 시큼하면서 블루베리 맛이 납니다. 이 빵에서 블루베리 맛이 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달달한 맛은 이 꿀 같은 거, 이거 보이시죠? 약간 꿀 같은 거, 이런 꿀, 달달한 맛은 이런 꿀 같은 거에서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약간 무슨 더 끝맛을 더 좋게 해주는 거는 이 크림, 이 블루베리 크림에서 나는 것 같습니다. 맛있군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크림보다는 이 빵이 더 맛있는 것 같군요. 간식을 먹는데, 네, 맛있습니다. 기회 되시면 사 먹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사주셔서 맛있게 먹어보길 바라겠습니다.